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세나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제가 그거를 좀, 좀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판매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는 표도무라권을 써줘야겠고, 소리가 너무 큰가? 아, 일단 진을 페도마라권으로 써주고요. 이렇게 일단 진은 죽였고요.
사라져라.
이거 그거 상태 면역인가? 그거 쓰면 망했죠. 라이언 제가 쓰고 있죠. 라이언. 각성. 아!
취한다. 아주.
살짝 좀 짜증나죠? 나이스. 아, 이거 화염화상 입어가지고.
보여주지.
아, 백룡 조카 사는데. 아, 아, 제가 못 낄 수도 있어요. 못 낄 수도. 제가 조금 세나를 못 해가지고.
보여주지.
아예 백룡이 살짝 안 될 것 같은데. 백룡. 아, 이거는 제가 다음 판 넘어가면 페도메라권 쓰겠습니다. 백룡이 그거 다시 태어나지고 좀 깨기가 어렵겠네요. 아, 눈 따가. 빠세, 빠, 하세, 라비어.
뭐야, 끝났어? 이제 이걸 써줘야 돼. 이게 세 명을 영, 어, 뭐냐, 아, 세 명 맞아. 세 명을 한, 피를. 와, 딱 좋아. 와, 진짜 좋았어요. 이걸로 하면 다 끝나요, 진짜. 이 스니퍼 각성, 각성, 그, 각성 스킬이 좋거든요, 이거. 이거 강자사냥인가? 광풍참. 다 죽고요, 일단 세 명. 이제 백명 혼자 남았잖아요. 백명 혼자 남았고, 이제 표도물학권으로 일단 영피 만들고. 표도물학권 쓰지마! 오케이. 그 다음에 이걸로 일단, 이게, 이거 버, 버브톤, 버프턴 감소인가? 되나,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공격이야. 좀 죽어라. 나이스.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안해.
아! 제발, 버프턴 제발 되라. 와, 된다, 된다. 이제 따발로 각성 스킬 제가 쓸 겁니다. 아마 델론즈는 죽을 것 같아요, 이제.
마의 환영이 나타나라.
아, 일단은 표도물학권.
아주 멸.
아니, 조카 짱나네. 제발, 리한테 제발. 나이스! 아, 이게 있으면 좋죠. 관통 효과 때문에 아마 얘는 죽을 거예요. 이건 깨겠네요. 이거, 이거 죽어요, 무조건. 판다, 판다, 판다. 다 봤죠? 이제 이거 각성 스킬 써주고요.
후, 뭐였더라? 마귀의 방을 써가지고 흑기야행으로 바뀝니다, 이게. 뭐야. 아, 아, 나 잠깐만. 아, 충전 좀 할게요. 어, 이게 좀 오래 걸리네요, 이게. 많이, 많이, 어, 씨.
마지막이다.
오, 죽었, 아니네. 아따, 생명력 짱이네. 강화사냥으로 일단 없애주고, 이걸로 끝냅니다. 페도메라건. 와, 페도메라건 가죠, 이제. 아, 아, 죽이네, 이것도. 버부통 감소! 나이스! 이렇게 이겨주네요.
하늘에 별로 만들어주지.
그가 깨 죽어연. 아, 그럼 마지막으로 하나만 하겠습니다. 못, 못 깰 겁니다. 못 깰 것 같은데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도전은 해봐야죠.
훌륭하군. 예상인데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고.
아, 이거 진짜 못 깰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블랙로즈가 관통 효과를 먹어가지고, 저는 여기서 리가 조금 좋다 생각합니다. 이거 갑니다. 망했다. 아, 망했다, 이거 진짜. 아, 망했네.
주인님의 뜻대로.
아, 이거 진짜 못 깰 것 같아. 이거 너무 어려워. 아, 이거 한번 써볼게요, 제가. 광풍 잘. 아, 잠깐만, 이거. 아, 진짜. 벌써 완전 짱.
마의 환영이 나타나라.
아, 저 안 할래요, 이거. 아, 아, 안 하겠습니다.
훌륭하군.
뭉개면 또 세지겠죠. 여기까지, 여기까지 마치겠고,
아직 달성해야 할 업적들이 많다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